반갑습니다. 생명의 빛 전달자 무지개의 박용배 목사입니다. 예, 오늘은 여호수아 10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어제 나누었던 9장 말씀에 기브온과 화친을 맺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전화위복이 되게 만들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했다 하는 말씀을 어제 잠깐 말씀드렸는데 바로 그것이 여호수아 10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했다 하는 소식을 듣고 기브온을 먼저 멸망시키려고, 같은 편인 줄 알았는데 적에게 붙어버리면 그게 더 밉잖아요. 그래서 가나안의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 야르뭇 왕, 그리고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 이렇게 5개의 성읍 왕들이 연합해서 기브온을 공격을 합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여호수아에게 도와달라고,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라고 도와달라고 이렇게 지원을 요청을 하죠. 조약을 맺자고 할 때도 대등한 관계로 조약을 맺으면 큰일 나겠죠. 그런데 너희들이 이 땅에 사는 것 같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조약을 맺을 수 있겠느냐, 여호수아가 그렇게 말할 때 기브온 사람들은 아차 하다가는 이거 조약도 못 맺고 들통나면 다 죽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당신들의 명성을 듣고 멀리서 왔다고, 우리는 대등한 관계의 화친이 아니라 당신의 종입니다. 종으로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조약을 맺었던 것이죠. 그것이 이제 지혜로운 것이고 그것이 사는 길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기브온 사람들을 같이 이렇게 조약을 맺었다고 해서 이스라엘과 대등한 관계로 전쟁을 하는데 나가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성전에서 나무 패고 물 깃고 하는 그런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종들로 이제 살게 만들었던 것이죠. 어쨌든 가나안의 5 왕들이 기브온을 공격하려고 할 때 기브온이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먼저 여호수아에게 가라고, 내가 도와줄 테니 아무 염려하지 말고 가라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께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속히 끝낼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한꺼번에 5명의 왕들을 점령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주신 거죠. 하나님이 도우시면 승리하게 되는데 성읍에 전부 다 문을 걸어 잠그고 있으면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점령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릴 텐데 5 왕들이 한꺼번에 몰려오니까 얼마나 더 시간 절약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갔습니다. 밤새도록 올라가가지고 저 북쪽으로 올라가서 다시 남쪽으로 내려오는 식으로 해서 예루살렘을 공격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다섯 왕들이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다섯 왕들이 도망갈 때 전쟁에 패하기도 하셨지만 도망을 갈 때 하늘에서 우박이 내려가지고 그 사람들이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게 신명기에 이미 나왔었습니다마는 믿음으로 싸우면 하나님이 도와주어서 어디가 숨어 있어도 왕벌을 보내서 하나님이 죽이겠다고 했어요. 왕벌을 보내거나 우박을 보내거나 뭐 하나님께서 다양한 도구들을 이용해서 이스라엘이 믿음으로 싸우면 하나님께서 나머지는 알아서 처리해 주시는 그런 약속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면요, 우리 힘이 다 미치지 못하는 부분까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만들어 주시고 이루어 주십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나가면 하나님께서 앞길을 활짝활짝 열어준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행하지 못하면 우리가 이길 수 있고 정복할 수 있는 것조차도 오히려 감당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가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죠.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갔습니다. 다섯 왕들이 패배하고 동굴에 숨어 있다가 나중에 다 끌려 나와서 나무에 달려 죽임을 당합니다. 근데 이날 전쟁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짧아요. 이 다섯 왕들을 물리치고 전쟁의 승리를 하는 바로 이 시간, 해가 져서 어두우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다 도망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태양을 보고 달을 보고 그대로 멈추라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대로 멈추게 만들어 주어서 하루 종일, 말하자면 낮이 하루에 낮이 이틀의 낮처럼 막 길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다섯 왕도 물리칠 뿐만 아니라 립나라든지 다른 성들까지도 많은 성을 점령하면서 가나안 남부 지역을 한꺼번에 점령하고 쓸어버리는 엄청난 전과를 올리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해와 달을 멈추게 했잖아요. 사실 해와 달이 멈춘다는 건 뭡니까? 공전과 자전이 멈춘다는 거예요. 공전과 자전이 멈추고 달도 멈추고, 이거는 우주의 어떤 질서를 하나님께서 붙잡고 있기 때문에 정말 엄청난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할 수 있어요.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을 움직이는 하나님, 멈추게도 하시는 하나님, 정말 놀라운 일이죠. 우리가 하나님이 도우시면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고 우리 힘으로 미치지 못하는 곳까지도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온 우주를 움직여서라도 도와주십니다. 해와 달과 별들까지 움직여서 도와주시는 이것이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꼭 그런 것까지 동원을 안 하더라도 하나님이 또 이길 수 있게 도와주시지만 우박을 내려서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많게 만들고 해와 달과 별들을 멈추어서 하나님이 전쟁에 승리할 때까지 그렇게 밝은 빛을 주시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도우시는 전쟁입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은 그래서 성격상 영적 전쟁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모든 우주 만물까지 동원해서 그 사람의 길을 도우시고 열어주고 승리하게 만드신다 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이 도우시면 그래서 만사 형통하게 되는 것이고, 믿음 없이 나가면 잘 될 줄 알았던 것까지 다 막히게 됩니다. 어쨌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